자기소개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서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온입니다.
뭐라고요?
가온이요.
가원이요? 예. 왜 찍고 있는 겁니까?
우리가 유튜브에 나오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정말로요?
네.
네.
유튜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까?
네.
네.
왜요?
왜냐면 재밌는 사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왜냐면 제 많이 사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음, 그렇습니다.
유튜브는 사진이 아니라 영상이 나오는 데인데요.
영상이요?
영상이 나와가지고 우리가 거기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왜요?
어.
아빠 찍고 있잖아.
왜냐면 엄마, 아빠, 가원이, 저 아빠가 흰이 아니 할머니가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예. 주고 다
할머니랑 엄마랑 아빠랑 보는 용도로 나왔으면 좋겠다고요?
네, 그리고 저희 핸드폰에도 올려주세요.
맞아요.
저희가 많이 봐야 그래야 우리도 유튜브가 많이 웃기고 그렇죠. 내가 할만해.
그래서 우리도 이제 그렇게 그, 음, 음, 유튜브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후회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 맞아요.
정말 어렵지 않는 거예요.
정말 여러, 어렵다면 우리도 아마 힘들 거예요.
뭐라고요?
힘들다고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우리도 우리도 이제 유튜브에
오늘은 자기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예, 자, 자기소개를 해보세요.
나오면 했으면
김선이라고 했잖아요.
또 김서원은 뭐 잘합니까?
자기
김선은 그림을 잘하고 그림 그리는 걸 잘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림 그리는 걸 잘해요?
네.
가온이입니다.
김...
가온이는 퍼즐하는 것도 잘하고 퍼즐하는 게 잘합니다. 그리고 가온이는 언제나 언니를 도와주고 개구쟁이죠.
너무 개구쟁인데.
네, 저는 언제나 개구쟁이에요. 언니한테.
저도 개구쟁이입니다.
됐어. 매, 맨날 싸우, 맨날 이렇게 똥, 똥방구하고 방구하고 가, 맨날 쉬하고 방구 뻥 똥하고 응가하고 이렇게 하죠.
맨날 엉덩이 빵꾸입니다.
그리고 저도 아, 어, 싸울 때도 있어요.
김가온 아기는 유튜브에 못 나와요.
팬티 입었을
김가온 아직 팬티 못 입잖아요.
아침에 입을게요.
아침에 입을 수 있어요?
네.
가온이 이제 다섯 살 유치원 가야 되는데 기저귀 차고서 유치원 어떻게 가요?
아니, 아빠, 얘는 아직 응, 여기, 여기에다가 일부러 쉬할까봐 기저귀를 하고 아침에는 기저귀를 오래 하면은 똥꼬가 아프고 이러니까 그래서 엄마가 하는 기, 어, 팬티 입힌 거야. 그치?
음.
기저귀 뗐어요? 안 뗐어요 아직?
음.
기저귀 떼야 유튜브 나올 수 있는데. 그건 모자이크 처리할 거야.
아빠! 밤에는, 밤에는 쉬할까봐 그러는 거야, 기저귀 그거.
손가락은 어떻게 할 거야? 손가락 빠는 거는.
응?
뭘?
손가락 빠는 연습은 쉬 하는 연습 다 끝나면 하겠죠.
<laughs> 손가락 안 빠는 연습한다고?
네.
왜 이렇게 서은이는 가원이 엄청,
뭐라는 거야? 네?
서은이는 엄청 가원이 변호하네요.
저는 항상, 저는 항상 개, 전, 저는 항상 개구쟁이에요.
네, 저는 잘 챙겨주십니다. 가온이가 해달라는 것도 다 해주고요.
네, 그런 것 같네요.
그, 싸울 때도 있고요.
그럼 이제부터 촬영을 시작할까요?
싸울 때, 싸,
지금 계속 찍고 있는데요.
아니, 다른 촬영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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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울, 아니, 싸울 때도 있어요.
오늘 우리가 할, 오늘 우리가 할 촬영은 바로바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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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여기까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